낙낙 어서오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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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오쇼.
아니?
그때 배웠다 자기.
안 가르쳐줬을
이렇게 딱 잡아봐봐. 손가락 한 손가락 이렇게 잡아야지.
그렇게 했다고.
자꾸 이렇게 잡잖아 자기야. 한 손가락만 잡으라고. 두 손가락 말고 한 손가락만. 두 손을 다 잡고 낚싯대를. 그래. 딱 이 손끝으로 딱 손끝으로 딱 잡아야지. 그래. 끝으로 딱 잡아야 예민하지 손이. 딱 풀 수가 있지. 잡고 있다가 낚싯대랑 같이 잡아야지. 잡고 있나 딱. 그래.
그 어디 날라갔냐고 안 보인다고. <laughs>
아까 했던 것처럼 한 손가락 딱 해갖고 딱 끊어치는 거. 오, 잘 던진다 이제. 나도.
아, 내 포인트
어? 왔다. 낙낙. 네, 안녕하십니까, Knock Knock TV입니다. 오늘 날씨가 진짜 좋네요. 꽃도 막 피고, 특히 이제 패딩을 입지 않아도 되는 날씨가 됐습니다. 맨날 봄봄 거렸는데 <laughs> 이제 진짜 봄이 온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강계로 나와봤어요. 본강. 제가 강계 낚시를 진짜 좋아하는데, 왜냐하면 이제 배스들이 힘을 엄청 써주잖아요. 그래서 좋아하는데 이 배스들이 활성도가 올라갔는지 이제 오늘 확인차 한번 나와봤습니다. 네, 그럼 이제 강도 시작됐는지 한번 보러 가시죠. 낙낙! 자, 첫 시작은 빅 베이트죠. 빅 베이트로 한 마리 딱 걸고, 그 다음에 minnow로 마리수 하고, 그 다음에 안되면 네꼬릭으로 타작하는, 예, 누구나 다 그럴싸한 계획은 가지고 있죠. 어제 비가 와가지고 물이 많이 불었네요. 그래도 시작은 빅 베이트로 저쪽 가장자리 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빅 베이트로 얕은 지역까지 올라온 큰 배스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. 일단 처음에는 빅 bait로 큰 놈을 좀 노리는 거죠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자, 미노우로 해보겠습니다. 미노우로. Suspend minnow입니다. 뭐 입질 같았는데? 풀이었어? 풀이 이렇게 많아. 자, 여러분, 그 chatterbait로 바꿨는데 이 chatterbait는 좀 특이하게 뒤에 훅이 이렇게 와이드 갭으로 돼 있어요. 와이드 갭으로 돼 있고 이렇게 자유자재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끔 연결이 돼 있어요. 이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밑걸림이 훨씬 더 나겠죠. 네. 대신 후킹을 좀 세게 해줘야 되는 그런 점도 있겠지만, 그리고 이거는 또 앞에 저 블레이드가 좀 작아요. 좀 한번 특이해서 사봤는데 저를 딱 뚫고 나올 때 반사적으로 입질해준 애가 없나? 다시 빅배로 조용하게 착수해서. 어? 꼬리 빠졌다. 어? 터졌나? 뭐야? 아, 이거 착수 잘못하면 이거 머리 빠진다더만 진짜네. 역시 앞에 립을 꼽을 때는 이게 좀 조심해야겠네요. 아, 하나 더 있긴 한데 빅 베이트. 아, 미치겠네. 이 색깔 아닌데. 카이젤릭으로 한번 가봅시다. 와, 여러분 여기 없습니다. 강은 아직 아닌 것 같아. 아, 딴 데 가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제가 어제는 강계 갔다가 별로 시간이 없었어요. 확실히 봄에는 이렇게 얕고 햇빛이 잘 드는 곳을 공략을 해야 되는데, 어제는 못 왔지만 오늘 한번 짬나고 한번 와봤어요. 한 1시간 정도 낚시할 시간이 있어서 왔는데 오리들이 많아서 좀 불안하네요. 전 모르겠어요. 오리들이 배스를 먹는지는 모르겠어요. 저도 그건 모르겠지만. 이거 왜 액션이 제가 그때 핑크색을 어제 잃어버렸잖아요. 그거보다 액션이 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이게 뭔가 twitching을 주면 원래 나와야 되는데. 아, 여러분 이거 좀 불량인 것 같습니다. 이번에 그 핑크색 꼬리가 진짜 안 들어가네요. 와, 불량인 것 같은데. 자, 스베로 해보겠습니다. 스베로. 앞에 뭐가 있다. 아, 또 풀이 많나? 왔다, 낙낙. 어서옵쇼, 나이스. 아, 커버에 숨어있네. 와. <laughs> 오, 털겠다, 털겠다, 털겠다. 야씨. 와. <laughs> 쉐드로 저기 오다가 저 커버 사이에 살짝 넣었는데, 와, 떨어지자마자 바로 물어보네요. 그리고 라인도 16파운드라서 방금 올라가고 터는데 줄이 안 끊겼는지 안 했으면 지금 벌써 터졌을 겁니다. 지금 터져서 밑에 떨어져 가지고 또 이렇게 촬영을 못 하고 있었겠죠. 아, 고기 왜 이렇게 차갑노 근데 아직도 입술이 와 빨갛네요.
야, 아직도 입술 빨갛네. 지금 날씨는 엄청 따뜻한데 완전 봄 날씨인데, 아, <laughs> 진짜 아직도 커버 속에 바싹 붙어있네요. 와, 사이즈는 30 조금 넘겠네요. 어제 이어서 어제는 강계에서 꽝을 쳤지만 오늘 또 이렇게 수로권에서 또 이렇게 한 마리 합니다. 나이스! 네, 여러분, 어제 이어서 오늘 짬낚을 나왔는데 어제 강계로 갔다가 완전 시간 낭비하고 실패하고 결국에는 꽝을 쳤습니다. 물을 제가 만져보고 날씨도 사람도 엄청 따뜻해서 좀 이제 배스가 활동적이겠다 싶었는데, 아이 팔이. 오늘 제가 또 짬낚으로 잠시 나와 보니까 아까 잡은 거는 입술이 엄청 빨갰죠. 아직 물은 차갑다는 거고 배스한테는 3월 중순인데 이틀 전에 그 비의 영향인지 몰라도 아직까지 배스한테는 그렇게 활동할 만큼 봄이 오지 않은 것 같긴 합니다. 이제 다음 주부터는 진짜 다르겠죠. 매번 제가 다음 주 다음 주 하는데, 아, 진짜 이제 다음 주는 달라지지 않을까. 이제 다음 주 3월 말로 접어드니까 이제 진짜 봄 패턴에 맞게 스피너베이트도 나오고, 물론 지금 다른 분도 스피너베이트로 잡는 분도 있다고 하긴 하던데 저는 일단 <laughs> 뭐 안 나오네요. 예, 입술도 빨간 거 보니까 아직 커버에 바싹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다음 주는 꼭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낙낙.